안녕하세요. 영원한 방랑객입니다. 오늘 원주에 출장 갔다 오다가 어, 충주 거의 와서 엄정면에서 청주, 충주 쪽 하늘 쪽에 이렇게 천둥 치는 걸 봤어요. 때는, 시간은 한 여덟 시 반이었는데 계속 치는 겁니다. 그래서 차를 내어, 내려서 찍었는데 요게 지금 충주, 괴산, 청주 쪽 그 멀리를 보면 그렇게 멀리서 올리는 거더라고요. 왜냐면 천둥 소리는 안 들리고 번개만 수시로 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또 차를 세우고 이렇게 찍었습니다. 늘 전국을 다니면서 이런 자연 환경이 전 너무나 좋기 때문에 수시로 찍어 올리는 편입니다. 사실 야, 저기는 이제 제가 거리로 봤을 때 충주는 아니고 한 괴산쯤 생각했어요. 그래서 어, 항상 충주에서 청주 올 때 음성으로 들어오는데 이번에 음, 저 빗속을 좀 달리고 싶어서 그 괴산을 택했어요. 그래서 수안보로 가다가 어, 장연 감물쯤, 감물 그 산을 넘어서 딱 괴산 안쪽으로 들어서 감물 굴을 빠져서 딱 나오니까 소나기 엄청나게 쏟아지더랍니다. 요 지금 촬영한 시간도 약 한 삼십 분 간극이 있어요. 왜냐하면 편집해서 많이 버리고 그랬지만 어, 같은 장소에서 계속 재미있게 찍었던 것이거든요. 예, 이렇게 이제 늦어지고 그러니까 밤이 좀 심야 깊어지, 요건 좀 심야에 찍은 거고요. 네. 청주까지 오는 동안 계속 그 감물서부터 청주까지 오는데 소나기가 쏟아지더라고요. 청주 도착했을 때가 열한 시인데, 어, 비가 많이 내렸어요. 어쨌든 와, 번개 정말 초단위로 마치 무슨 폭죽 쏘듯이 터져서 보는 내내 즐거웠고 찍는 내내 즐거웠습니다. 정말 어, 요즘에 만난 번개, 지금 달이 떠 있는 거거든요. 저쪽은 구름 속이고, 그러니까 저쪽은 지금 구름 속, 저쪽은 지금 소나기가 엄청 내리는 건데, 제가 감물까지, 괴산 감물까지 와 보니까 그때까지도 소나기 엄청나게 쏟아지더라고요. 네, 계속 천둥을 하고 있는데 찍을 수는 없었고, 음, 그래도 이 좀 뭐랄까 그 분석력이 있고 지각력이 있어서 이런 건 되게 감각 있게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심야에 청주로 올 때는 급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청주로 올 때 돌아오는 길을 택하더라도 즐거운 길로 오는데, 여기는 청주에서 괴산 쪽 길을 택하다 보니까 비도 내리고 이렇게 번개도 반겨주고 아주 기분 좋게 잘 왔습니다.
혼자 오면서, 오면서 또 재밌게 하는 거는 음악 빗속에서 노래 연습하면서 우중의 여인, 충청도 아줌마, 은빨, 언더지, 그리고 어, 매기의 추억, 어, 매기의 추억인가? 그리고 아, 그 노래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새 밤늦게 돌아올 때 에너지가 사실 되게 안 좋아서 봄 내내 노래를 잘 못했는데, 요즘에 이제 어, 가족들하고 여행도 하고 나름대로 에너지를 찾으면서 이제 밤에 들어올 때 노래 연습을 좀 하면서 옵니다. 또 꼭 직선 도로가 아니고 좀 굽이굽이 돌아서 볼 거 다 보고, 어, 가끔 고라니도 길에서 만날까 하면서 이렇게 시골길을 거쳐서 오는데요. 음악을 들으면서 노래 연습을 하면서 이렇게 또 반짝반짝 축하 그 번개를 터트려주는 과정 속을 달리다 보니까 기분 좋게 왔습니다. 청주에 도착하니까 열한 시였고요. 다시 또, 어, 금천동 맥도날드에서 저를 기다리는 고객이 있었고요. 그분의 또 클레임도 그 알꼬매게 처리해주고요. 또 용인에서 온 전화가 있었어요. 수원에서. 그것도 열두 시 전에 처리해 주었고요. 대구에서 온 전화도 있었어요. 그것도 깨끗하게 처리해주고 이제 집에 와서 이렇게 편집해서 지금 영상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 뭐 순서도 없고 그냥 제가 관심 분야고 재미있으니까 이렇게 찍어서 올리는 겁니다. 이제 밤이 깊어서 이제 충주까지 조금 더 나와서 찍다 보니까 이렇게 좀 더 암흑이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찍은 겁니다. 요거는 한 엄정면에서 아까 찍었다면, 엄정면 도로에서 찍었다면 요거는 좀 금양면까지 와서 어 역시 괴산과 청주 쪽 그 하늘을 보면서 제가 찍은 겁니다. 여전히 깜빡거림이 좋아서 즐겁게 찍었답니다. 내일은 금요일이라 청주에 있는데 전국에서 또 손님들이 옵니다. 이제 내일 하루는 청주에서 머물고 있답니다. 어쨌든 뭐 이렇게 번개불이 수시로 반짝여 주니까 제가 마치 무슨 개선장군인 것처럼 즐겁게 그 감물면에서 계산읍 지나고 그 다음에 도안, 아, 증평, 청주까지 오는 내내 굉장히 기분 좋게 왔습니다. 네, 이렇게 번개의 사연을 받으면서요. 네, 마치겠습니다.